구정 명절 연휴 마지막 날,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말씀 강해를 중단하고 또 스가랴 말씀도 다음 주로 미루고 우리 온 가족들이 함께 모인 명절이기 때문에 가정이 주제가 됩니다. 가정에 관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사회의 가장 큰 위기가 가정해체, disorganization이라고 하는 가족 또는 가정해체의 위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한 가정해체의 그런 위기는 심화되고 가정해체는 급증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또 여러분 자녀들의 가정이 어떤 위기 속에서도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흔들리지도 아니하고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는 견고한 가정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창조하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시작. 보시기에 빛을 창조하시고 궁창을 창조하시고 또 어, 육지와 바다 이를 성신 또 조류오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감탄을 하시고 마지막 날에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감탄하셨습니다. 다 좋았다는 이야기만 있는 창세기 말씀에 그 에덴 동산에 딱 한 가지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았다. 딱 한 가지 안 좋은 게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게 보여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고 갈비뼈로 하와를 지어서 최초의 에덴 동산의 가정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초의 공동체는 가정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그 하와를 맞이하는 아담이 또 전부가 최초입니다. 최초의 사랑의 고백의 어떤 샘플처럼 모형처럼 가장 진한 사랑 고백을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이십삼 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남자들은 좀 더 크게 읽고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셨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돕는 배필 하와를 보게 되자 아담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라고 사랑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에덴 동산, 우리 가정의 원형이 되는 그런 가정의 원형으로의 어떤 회귀, 그런 회복을 꿈꾸면서 제목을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가정 되게 하소서. 시작. 여러분은 좀 더 크게 합니다. 시작. 이런 가정 되게 하소서. 저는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본래의 모습에 그런 가정으로 회귀되고 회복되는 여러분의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을 이루는 첫째 구성 요소는 부부관계입니다. 남편과 아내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했으면은 예수님과 성도들 관계를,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고 교회와 성도는 그의 신부라고 비유할 정도로 중요한 그런 관계인데, 그런데 그 소중한 관계 속에 죄가 틈을 타게 되고 뱀이 틈을 타게 되고 사탄이 틈을 타게 되니까 그 좋은 관계가 균열되고 말았습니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던 아담이 그런 사랑의 고백은 간 곳이 없고, 삼 장으로 넘어 오늘 성경을 좀 찾아가 봅니다. 가정에 관한 말씀이니까 좀 찾아 읽습니다. 삼 장 십이 절 읽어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선악과를 먹은 다음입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내게 주셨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선악과를 먼저 먹은 사람이 누구죠? 하와입니다. 여자가 먼저 먹었어요. 그리고 어떤 심보로 아담을 먹게 했는지 모르지만 아담이 또 먹었습니다. 어? 태초의 부부부터 남편은 아내의 말을 잘 듣게 되어 있어요. 어? 그렇게 창조되었어요. 지금까지도 다 그러고 좀 강큰 사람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말을 잘 들어요. 예비군 훈련장에 모인 예비군들에게 어, 소대장이 어, 남편 아내 말 안 듣는 사람은 오른편으로, 듣는 사람은 왼편으로 하니까 전부 왼편으로 다 갔다는 거예요. 오른편에 한 사람만 딱 남아있는 거예요. 그 당신은 어떻게 아내 말을 안 듣냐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안 듣는 게 아니고 아침에 내가 훈련 가려고 할 때 아내가 나한테 오늘은 운이 안 좋으니까 사람 많은데 절대 서지 말라. 다 듣게 돼 있는 거예요. 들어서 덕이 되는 것도 복이 되는 게 훨씬 많지만 선악과를 먹게 되었으니까 같이 죄를 짓게 되었어요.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는 건지 아니면 물귀신 작전으로 했는지, 여하간 선악과를 먹은 그 이후로 여러분 이 관계가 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런 사랑의 고백은 없어지고 하나님이 내게 창조하신 저 여자 때문입니다.
돕는 배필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도 원망하고, 그리고 자신의 책임을 아내에게 전가하는 그런 불행이 찾아온 거예요. 그 이후로 구약 성경에 많은 가정들이 소개되는데 여러분 대부분 그 가정들은 그런 갈등 속에 있는 가정들을 여과 없이 다 보여주고 있어요. 다윗과 미갈 관계에서부터 많은 소개되는 부부들이 다 그런 관계. 가정의 두 번째 요소가 형제 관계입니다. 부부관계 다음으로 형제 관계. 그래서 최초의 형제가 된 가인과 아벨도 여러분 그 관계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다 가인이 아벨을 시기하게 되고 질투하게 되고, 그래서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살인사건이 바로 형제를 죽이는 살인사건이에요. 그 이후로 성경에는 또 이 형제 간의 갈등 이야기가 가득 여러분 여과 없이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과의 관계, 쌍둥이인데도 야곱과에서는 한태에서 났는데도 평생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 깨어지는 형제의 관계, 다윗의 형제들과의 관계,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가득한 거예요. 시편 백삼십삼 편에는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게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거, 이건 당연한 것 같은데도 어렵다는 이야기. 그런 진정한 연합하는 형제가 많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 가정의 세 번째 구성 요소는 아버지와 자녀, 부자 관계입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 이것도 얼마나 중요했으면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로, 하늘에 계신 우리 누구요? 아버지. 그 다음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뭐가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그렇게 비유할 정도로 중요한 그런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이 관계도 만만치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 구약 성경에 소개되는 많은 부자 관계들 보면은 여러분 노아는 자신을 수치를 드러낸 그 여러분 함을 저주합니다. 자기 자녀인데도 분노 조절을 실패하고 말아요. 그래서 그 분노한 상황 가운데서 아들을 저주하니까 영원한 저주의 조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과 압살롬 그 형제들 간의 여러분 그런 관계들, 또 다윗과 압살롬 그 어, 정말 아들의 반역, 아들의 왕자의 반란, 그 반란으로 인해서 어, 피난 신세가 되는 그 다윗 이야기들, 그 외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성경에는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께서 말세의 징조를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고 했는데 그 사랑이 부모와 자녀의 사랑이, 아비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고 자식이 아버지를 죽는 데 내어주는 이런 일들을 보거든, 그런 현상을 보거든 말세인 줄 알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관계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명절에 또 이 주일에 저는 이런 가정 되게 하소서라고 이런 제목으로 기도하는 심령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려고 합니다. 그런 만만치 않은 관계, 모든 갈등들, 가정의 쓴뿌리들이 온전히 제거되어서 믿음 안에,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온전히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복된 가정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에 여러분, 이런 소중한 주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원형으로의 복귀, 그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경 한 군데를 찾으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 시편 백이십팔 편 가정성경, 어, 여러분 오늘 함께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각 가정의 구성 요소인 여러분 각자가 감당해야 될 일이 있다는 이야기, 각자의 몫이 있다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읽어봅니다. 남편은 어때야 되는가? 가정의 가장인 아버지는 어때야 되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가정의 가장 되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의 가장이 여호와를 경외해야 돼. 가정의 가장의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가장 큰 영향력이 되는 거예요. 경외한다는 단어는 시편 이 편에 보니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야 경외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경배하는 그런 믿음의 가정, 그런 믿음의 가장, 그런 믿음의 아버지. 여호수아가 신앙이 훌륭한 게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다들 우상을 섬기는데 자녀들과 함께 온 가족이 이런 결단을 합니다. 따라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할렐루야. 이렇게 가정의 가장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줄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가정에 이절에 약속하기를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내들이 주목해야 됩니다. 자녀와 더불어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삼 절 말씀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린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러분, 가정을 심방할 때 제가 얼마나 많이 설명한 내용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고 남편의 사명이 있고 역할이 있는 반면에, 그의 몫이 있는 반면에 내실의 아내, 안방의 아내, 안을 책임지는 그런 아내는 비유하건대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포도 열매는 맛도 좋지만 영양도 풍부합니다. 그래서 포도 열매는 성령 열매의 상징으로 보면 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쭉 말했는데 다른 건 모르더라도 여러분 아내들에게, 어머니들에게 저는 성령의 사랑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모성애가 가장 아름답다 그러잖아요. 꽃보다 더 아름다운 게 모성애라고, 그건 다 우리가 동의하는 바인데, 그런데 그 사랑도 타락하고 나니까 여러분 지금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아동폭력의 그런 여러분 주범들이 누굽니까? 부모입니다. 그 사랑까지도 지금 다 여러분 변질되어 버리고 만 시대가 되었습니다. 야간 아내는 이런 아내가 되고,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아내가 되고, 자녀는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입니다. 성전의 마당에다가 올리브나무, 감람나무를 심어놓으면 그 기름으로 성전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제사장의 사명이 그런 건데, 상징적으로 저는 이렇게 축복하고 싶어요. 여러분 자녀들을. 지금 시대가 어두워가고 있어요. 교회가 어두워가는 이런 때에 저는 여러분 자녀들은 여러분 자녀들만큼이라도 빛의 자녀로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둠들을 몰아내고 세상에 여러분 모든 그런 어둠의 영들을 다 몰아내고 차가워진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런 여러분 소중한 빛의 자녀들로 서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머니는 성령의 그런 열매들, 인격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지고, 자녀는 성령의 자녀들로, 빛의 자녀들로 세워지는 이 이상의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이상의 영적 가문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복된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왕의 성경을 찾는 김에 여러분 주중에 그러면 구약의 어떤 가정이 이런 모범이 되는 샘플 되는 가정일까? 많이 있어요. 노아의 가정은 그런 가정이에요. 노아의 가정은 온 가족들 여덟 식구가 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어요. 다 악할 때에 의로운 가정이었습니다. 그 가정도 샘플이 될 만하고, 아브라함의 가정 얼마나 복됩니까? 아브라함은 대를 이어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 믿음을 계승하고 사명을 계승하고 직분을 계승하는 일, 저는 이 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같이 해볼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나의 하나님, 내 자녀의 하나님, 내 손자의 하나님, 귀한 일이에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런 명문 가문도 있어요. 한나와 엘가나의 가정도 너무 귀해요. 부부간의 사랑이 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려울 때 기도하고 응답받고 또 서운했던 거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조금도 어김없이 가감없이 다 갖게 되는 그런 가정도 귀하고, 다윗의 가정도 물론 문제가 많았지만은 귀하죠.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으니까, 그 자손 중에서 그리스도가 났으니까 그런 귀한 가정들 많은데, 의외로 제가 은혜 받은 가정은 여러분 유다 백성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사도행전 십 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모범적인 한 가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방 고넬료 백부장, 로마 사람입니다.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데 이런 복된 가정, 우리가 본을 받을 만한 그런 모범의 가정인데 한번 찾아가서 읽어봅니다. 어떤 가정이길래? 사도행전 십 장 이 절 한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 소리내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여러분, 얼마나 귀한 가정입니까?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아버지가 경건합니다. 아버지가 경건하니까 그 영향을 받아서 그 온 가족이, 여러분 타국을 타국살이 아닙니까? 로마의 군대 백부장인데 지금 유다에 와 있는데 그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경건하게 살고 본을 보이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오늘 기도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고 많이 구제했다 그랬어요. 어려움 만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구제하고. 여러분, 이런 복 있는 가정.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은혜 받은 게 뭐냐면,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항상, 다시 한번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하나님께 늘 또 기도하고, 항상 하나님께 여러분 깨어있고, 이런 신앙이 얼마나, 항상이란 속에는 다 들어간 거예요. 좋은 일만 항상이 아닙니다. 어려워도 기도하고, 또 즐거울 때도 찬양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명절에도 만나면은 입을 열면 그냥 감사가 흘러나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 제가 치료 중에 있는데 하나님 많이 치료해 주셨는데, 에, 진행이 덜 돼도 감사하고 하니까 어떤 분이 나한테 그래요. 아니, 아직도 제대로 낫지도 않는데 뭐가 감사해요? 저는 알거든요. 나중에 간증하면 할 거예요. 하나님이 치료를 경험했거든요. 할렐루야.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의 일상이 기적으로 여겨지면 범사가 감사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범사가 기도 제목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복 있는 가정이 고넬료의 가정입니다. 사 절까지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너무나 귀합니다. 사 절 말씀 시작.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할렐루야. 저는 이 믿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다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거나 여러분이 구제한 여러분의 삶을 주님이 기억하신 바 되고, 찬송 제목처럼 주께서 기억하시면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기억하시는 구제, 주님이 기억하시는 기도, 온 가족이 그렇게 한 거예요. 다 찾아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나중에 베드로를 영접하게 되고 베드로가 그 가정에서 설교하게 될 때에 저는 이 장면도 감동적입니다. 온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청하게 될 때에 온 가족이 함께 성령의 충만함을 받더라. 할렐루야. 얼마나 귀합니까? 온 가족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가정. 그래서 구약에 또 신약에 많은 가정들이 있지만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샘플되는 가정은 고넬료 가정입니다. 고넬료 가정을 한번 여러분이 잘 묵상하시, 깊이 묵상하시고 이 여러분 가정처럼 이런 가정 되도록 기도하십시다. 곧 우리가 부르게 될 찬송 가사 제목 보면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따라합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좀 더 크게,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이 낙원 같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에덴 동산의 그 낙원의 가정이 가정의 원형 아닙니까? 그 원형으로의 회귀를 여러분들이 그런 회복을 마음속에 다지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 그 기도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우리의 가정관계 속의 관계가 정말 만만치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 흔들리는 관계들, 깨어져가는 관계들이 이제는 온전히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간에 여러분 이런 사랑의 고백을 나누기가 민망스럽기도 할 것이지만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남편들은 오늘 집에 가가지고 아내의 손을 잡고 뼈 중에 뼈입니다, 살 중에 살입니다라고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어? 여러분 좀 민망해도 그렇게 어? 사랑합니다. 여러분 뼈 중에 뼈, 내 사랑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어떤 음, 남편이 예, 아내 이름을 안 부르고 늘 만날 때마다 흔히 나의 달링 뭐 자꾸 이래가지고, 아니 사람들 민망하게 왜 그런 이야기를 그런 이야기를 사람들 앞에서 부르냐고 했더니 귓속에다가 이렇게 이야기해드려요. 언젠가부터 아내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가지고.
그냥 허니 달링 그런다고. 아내 이름이 생각나 서선이, 저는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정말 여러분 부부가 정말 자녀들의 그런 삶의 모범이 될 만한, 자녀들이 꿈꾸는 가정, 그래서 그런 가정을 이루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만한 그런 복된 부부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형제들도 참 힘들고 어려운 관계들이죠. 갈등들이 많죠. 그렇지만 하나님 본래 창조하신 그 원래의 모습처럼 서로 연합하고 동거하는 복된 가정으로, 복된 형제 관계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부모 자녀 관계가 깨어지고 소원한 가정이 있습니까? 원래 아브라함이 이삭을 축복했던 것처럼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던, 얼마나 복됩니까? 부모는 자녀를 축복하고 부모는 자녀를 위해 기도해주고 자녀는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그런 좋은 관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말라기 사 장 마지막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죠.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돌려놓고 자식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려놓는 이 일을 위해 예수님 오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관계도 그러하지만 여러분 가정에서 부자간의 그런 관계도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부관계는 안 다루었지만 여러분 성도들의 가정의 고부관계도 룻과 나오미 같은 정말 모범적인 그런 고부관계, 그런 관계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뭐 사람들이 하는 말로는 여러분 며느리를 보고 딸 같다면 믿지 말라고 하지만 그런 관계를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할머니, 할머니가 돌아가신, 할머니를 평생을 모셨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어느 날 어, 혼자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웁니까 하니까 어머니가 보고 싶어서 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친정엄마인 줄 생각을 했죠. 친정엄마가 보고 싶나니까 시어머니가, 할렐루야, 시어머니가 보고 싶어서 우는 그런 며느리들 있으면 일어서 나가보세요. 한 사람도 없잖아요. 참 그런 귀한 관계, 얼마든지 그런 가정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불편하니까 좀 여러분 한번 따라합니다. 이런 가정 되게 하소서. 다시 한번 시작. 이런 가정. 그래서 에덴 동산 하나님이 창조하신 처음 공동체 가정을 묵상하시고 구약에 있는 많은 가정들 묵상하시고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을 각자의 사명이니까 묵상하시고 이래야 이런 가정으로 회복되니까 묵상하시고 특별히 고넬료 가정 꼭 함께 묵상할 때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정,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가정이 세워졌던 것처럼 그런 가정들로 온전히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가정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자녀 되기를 기대하지만 사실은 정말 가치 있는 것은 영적 가문을 이루는 거예요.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거예요.
영적인 명문 가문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가정을 여러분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선포하고 여러분의 각자 사명을 감당할 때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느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가정들, 주님에게 상달이 되는 그런 가정들, 주님이 기억하신 바가 되면은 여러분 회복은 한순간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조금 여러분들이 결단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여러분이 살기를 원합니다. 이 찬송을 부릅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밤이든 낮이든 깜깜할 때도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고 낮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범사가 감사 제목이 되고 범사가 기도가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이루기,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그 신앙을 자녀들이 본받는 그런 복 있는 가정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찬양합니다.